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하이슈퍼 모델입니다. 2017년형 54,000km, 현재가 1370만원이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의 초장축 슈퍼캡 모델이고요. 상품화 되어 있습니다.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가죽 상태 좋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54,000km로 키로수 굉장히 짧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오디오, 에어컨, VDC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미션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키로수가 짧기 때문이고요. 적재함 상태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보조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뒷타이어 거의 새 거고요. 앞 타이어도 트레드 80% 이상 남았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일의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하부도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하이슈퍼 오토 17년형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차 상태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적재함은 그냥 쓰셔도 되고 교체하셔도 되는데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토차 중에 동급 대비 가장 저렴한 차로 추천드렸습니다. 사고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